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이버상으로는 사실 오늘 비 소식이 지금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하늘에 먹구름이 있습니다. 좀 전까지는 햇빛이 나왔어요. 날씨가 좋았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추운 날씨는 아닙니다. 지금부터 뭐 아직 영하권 날씨는 아니고 0도씨가 최저 날씨이던데 한 일주일 이상을 쭉 보니까 최저 온도가 0도씨 하루 정도만 있습니다. 1도씨 한 번 있고 날씨가 12월 달인데 전체적으로 푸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푸근하다고 생각하면 따뜻하다고 생각드는데 바람은 찹니다. 부산은 바람이 많이 불어요, 요즘에. 근데 어제 제가 조기 비닐 가림을 이제 해가 나오네요. 저 구름 사이에서. 저거 고정을 못 시킨 이유가 저게 이제 색이 너무 많이 바래졌기 때문에 내부에서 햇빛이 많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인가 한번 체크를 하려고 사실은 조기 고정을 안 시켰어요. 그랬더니 어제 실방을 마치고 왔더니 터덜터덜 힘없이 옥상에 올라왔는데 바람이 밑에서는 약하게 불었습니다. 그래서 걱정을 많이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올라왔더니 이것도 다 벗겨지고 요 앞쪽에, 그리고 요것도 지금 고정을 안 하고 이렇게 끼워 놓은 상태라서 고정을 안 했다. 이것도 벗겨져가 있고 저쪽도 이렇게 절반 정도가 이렇게 벗겨져가 있어서 완전히 흉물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또 바람이 많이 부니까 이렇게 그냥 바람 들어가는 구멍이 없으면 차라리 그냥 바람이 위로 빠지는데 저게 벌어지다 보니까 그 사이로 바람이 들어가 가지고 이 저항력이 강해지다 보니까 이 쇠파이프가 덜썩덜썩 하는데, 와, 또 옛날에 그 태풍 때 그 아찔함이 와, 이 완전 몸이 식은땀이 막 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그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바람이 많이 불면요, 약간 심장이 옥상에 올라와 보면 안 편해요. 그래서 바람 많이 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안에 고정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걸 다 하고 다시 이제 여기 뭐죠? 밧줄로 다 이었습니다. 요거를 다 하고 나니까 좀 마음이 놓이고요. 바람이 많이 이제 불어도 안쪽으로 케이블 타이를 고정으로 다 해놨고, 그리고 여기는 또 좀 그거 하지만 테이핑이 다 돼가 있습니다. 두 번 정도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저기 끈이 내려가는 저쪽 빼고는 테이핑이 되어 있으니까 좀 바람의 저항력이 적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요. 입구 쪽에는 아직 저희 날씨가, 부산 날씨가 최저 온도가 주중에 0도씨 1도씨 밖에 한 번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 입구는 다 열어놨고요. 여기는 지금 아직까지 다 쭈글쭈글한 상태가 펴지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온풍기 한번 돌린다든지 그렇게 하면은 조금 펴지면 낫겠죠. 그래서 입구를 이렇게 다 오픈시켜 놓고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그래도 요 안에 자, 이거 온도가 15도입니다. 15도이고 저쪽의 온도는 18도. 그 정도 되네요. 밤 되면 또 저기가 더 추워요. 왜냐하면 여기는 입구 쪽을 조금 봉하고 저쪽으로 냉기가 찬바람이 들어오기 때문에 좀 온도가 이쪽이 조금 더 1도씨 정도가 낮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햇살이 별로 지금 많이 있지는 않은데요. 요 정도. 네, 안에 바깥에서 보면은 굉장히 탁한데 안에 들어와 보면 또 생각보다 의외로 괜찮죠. 그래서 제가 그냥 어차피 요거 설치한다고 고생도 찐땅 했는데, 그냥 1년 쓰고 내년에 다시 교체를 하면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고리가 다 있어서 이게 바람이 굉장히 태풍급으로 무서워요. 그래서 바람을 한번 겪고 나면은 그냥 <laughs> 왜 이 하우스가 낮게 지었는지 압니다. 이 하우스가 만약에 높게 지었다면은 바람의 저항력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저도 막 허리가 이렇게 딱 펴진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면 편할 것 같은데 좀 더 단단하게 짓지 못하는 부분은 밑에 그걸 박지를 못했어요. 그냥 이게 앉혀져가 있는 거하고 똑같아요. 성냥갑 앉혀져가 있듯이 사각통이 앉혀져가 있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이게 위험 부담을 좀 느낌이 좀 있죠. 아무래도 이 박아져가 있는 것보다. 그래서 요거를 낮게 지었어요. 그런데 지금 다육이가 이 바닥 쪽에 예전만큼 그래 많지가 않기 때문에 저기도 공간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지금 공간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데는 오히려 작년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영하권으로 떨어지면요, 이 안에가 들어와 보면 푸근합니다. 사실은 요 입구가 열려 있어도 저 햇빛 지금 나오니까 여기는 그래도 화사하게 보이네요. 생각보다 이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위에 천장 부분이 이게 아늑해요. 그래서 만약에 영하권으로 이제 영하 뭐 5도씨 떨어지는 그런 날씨, 영하권으로 1도만 떨어져도 이제 요거 뽁뽁이를 안쪽에서 다 두르고요. 작업을 이렇게 한꺼번에 안 하고 차근차근 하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네, 힘든 거는 있는데 이제 하루하루 나이가 조금씩 더 들어가다 보면은 일을 한꺼번에 하는 것보다 아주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가더라도 나눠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 정도만 해놔도 아주 든든합니다.
그리고 막 폈을 때 그 비닐 특유의 그 냄새가 나서 한낮에는요, 이렇게 입구의 문을 다 오픈을 시켜 놓고 나니까 요 냄새도 좀 빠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하우스가 네, 이렇게 좋다. 또 다 만들고 나니까 빛바랜 지붕이지만은 아늑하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네, 기분이 <laughs> 좀 좋아지는 것 같네요. 또 이거 같이 해주신 또 2층의 할아버님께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맛있는 고기 네, <laughs> 사드렸습니다. 요거들을 네, 똑바로 할게요. 페리도트가 돌아가 있죠. 요게 케이블 타이를 여기 요거 찡이 박힌 여기다가 케이블 타이 조금씩 해야 이게 중간에 밧줄로 이어져 있더라도 덜썩덜썩 하면 좀 덜 하더라고요. 영상을 찍다 보면은 바람이 겨울에 굉장히 많이 불면 이 덜썩덜썩 하는 소리도 제법 큽니다. 케이블 타이 설치를 해도 딱 고정이 안 됐기 때문에 좀 덜썩덜썩 하는 소리가 작년에도 제법 많이 났네요. 이제 날씨가 네, 실내 여기가 내부는 15도씨 가리키니까 네, 요 꽃도 이제 좀 더 잘 필 것 같네요, 느낌상. 그리고 매금장미 한번 보고 갈까요? 매금장미. 네, 요렇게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생장점 부분과 요것도 아마 빨갛게 물들어가던데 처음 데리고 올 때보다는 얼굴이 많이 펼쳐지고요. 조금은 네, 색감이 이제 어느 정도로 이게 붉은색이 어떻게 나올 것인가 하는 감이 조금 나오네요. 요렇게 약간은 짙은 밤색 같은 그런 느낌에서 이제 이게 빨갛게 되나 봐요. 그러면은 상당히 네, 매금장미가 예쁠 것 같아요. 많이 예뻐졌죠. 여기가 앞쪽으로, 네, 요게 예전에 뒤쪽이었는데 요 잘 바꿔준 것 같아요. 보기 싫은 거 계속 볼 필요 없이 네, 요렇게 그냥 바꿔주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는 소화라는 아이인데요. 와, 요 아이도 짙은 어두운 계열로 물이 들어가다가 조금은 붉게 나오고 이렇게 다채로움이 있는 아이 특징입니다. 근데 지금은 얼마 전까지는 블랙 블랙, 네, 그런 계열로 강해지더니 이제 약간 붉은색이 슬쩍 나오기 시작해요. 요런 변화도 지켜보는 그런 묘미가 있고요. 이 홍매화, 이제 요거 새 아이가 새 잎장이 깨끗하게 나오니까 약간의 그 지저분한 잎장하고 같이 이렇게 깨끗한 잎장하고 같이 있으니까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 아주 상큼하기도 하고 깨끗하기도 보이기도 하고 그렇네요. 탁한 잎장하고 네, 깨끗한 네, 연두빛감이 저렇게 몽골몽골 네, 올라와 있습니다. 이게 하우스를 또 설치하게 되면 좋은 점이 아이들 얼굴이 또 고와집니다. 그리고 아내가 네, 지금 습도가 31도씨 되어 있는데요. 이게 또 너무 건조하다 보면은 잎장이 하엽이 잘 지는 그런 특징이 또 있을 때는 저는 사실은 요거 네, 물 스프레이 분사를 네, 해주는데요. 뭐 매번 해주는 게 아니라 너무 네, 좀 보기에 그렇다 싶으면 분사를 해줄 때 이제 네, 요번에 살균약을 좀 또 한 번 더 해줘야겠다 생각이 듭니다. 여기 국민다육이는 참 지금 얼굴이 많이 회복이 되어서 크게 문제점이 없어 보이죠. 그래서 국민다육이는 괜찮은데 저쪽으로 네, 창다육이 쪽에 잎장이 네, 깨순이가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물 분사를 해줄 때 네, 살균약을 같이 네, 좀 해서 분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들이 이 하우스가 네, 약간 따뜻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물들미 조금 더 좀 짙어지는 것 같아요. 이 연분금도 하우스 지금 설치해주고 하루 이틀 정도 되었는데 색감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잎장이 이렇게 지저분해요. <laughs> 네, 옥상 다육이 특징입니다. 네, 여름에 여기서 난 건 아니고 다른 하우스에서 났는데 이렇게 터티함이 하나, 잎장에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요렇게 네. <laughs> 네, 생채기가 많이 났네요. 아유. 그리고 실루엣. 아, 요 아이도 맑아지네요. 잎장 조금 따버렸더니 얼굴이 약간 균형이 잡혀가면서 사두 합식입니다. 원래는 한 몸이었는데 네, 흩어지기도 하고 또 네, 그렇죠. 옥상에서 키우다 보면은 좀 그렇습니다. 와, 요 아이는 네, 트럼소란 아이인데 색감이 진하게 올라오네요. 트럼소. 그리고 네, 이거 요 아이는 네, BL 대문자 금 되어 있는데 요 아이도 색감이 조금씩 들어가는 게 좀 신기해요. 여기는 국민다육이는 언제나 봐도 뭐 그렇게 크게 미운 그런 느낌보다는 잘, 네, 여름을 나고도 이제 가을쯤에는 많이 예뻐졌어요, 사실은. 여기도, 네, 요 알사탕이라는 아이도 최근에 얼굴을 조금 만들어줬기 때문에 굉장히, 네, 이렇게 군생으로서, 여기 잎장 따버릴게요. 네, 제대로 얼굴을 좀 갖춰가고 있습니다. 아마 조금 1월 달쯤 되면은 색감이 좀 물들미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볼 때 파이브스타는 색감이 왜 이쪽에서 보면 훨씬 요 아이가 색감이 더 예뻐 보일까요? 네, 아모르 파티하고 저쪽 편의 얼굴보다 <laughs> 이쪽 편의 얼굴이 더 예쁜가요? 와, 파이브스타는 정말 와, 네, 너무 <laughs> 이웃님 아이들도 예쁘겠지만은 또 저는 직접 보게 되니까 더 <laughs> 예쁘게 보이네요. 네, 색감이 조금씩 더 하루하루 예뻐지고 있습니다. 염자, 꽃피는 염자. 조금씩, 네, 짙어지고 하우스를 해놓으니까 염자가 제일 먼저 두드러지게 표가 나네요. 네, 그리고 요 아이 러우금도 성장점 부근 여기가 앞전에 하우스 치기 전보다 색감이 조금 더 올라왔습니다. 요렇게 연봉금이 색감이 올라왔듯이 요 아이도 그러네요. 색감이 예쁘게 요렇게 올라왔습니다. 야, 예쁘네. <laughs> 또 예쁘네, 예쁘네 하네요. 홍매화. 아, 네, 홍매화 색감 정말, 네, 환상입니다. 환상. 매번 볼 때마다, 우와, 멀리서도 한번 보고요. 네, 앞에서도 한번 가까이서도 보고. 야, 연봉금이, 네, 많이 예뻐졌어요. 그리고 여기는 실크베일 조금 더 좀 지저분하게 보이는 잎장 따줬는데 이 아이도 이렇게 많이 얼굴을 펼치고 있습니다. 목대가 훤히 드러났어요. 그 잎장 좀 제거를 했다고 그러면서 얼굴은 멀리서 보니까 아주, 네, 맑아지면서 예뻐지네요. 그리고 네, 소공녀 세라가, 야, 요 아이도, 네, 색감이 이제 올라옵니다. 처음 데리고 올 때보다 색감이 예쁘게 올라오네요. 어쩜. 와, 요게 이제 약간 떼글떼글해진다 그런 느낌이 드니까 더 예뻐 보이죠. 요거는 정말 그때 데리고 오기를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소공녀 세라이고요. 같이 또 이렇게 나란히 있으니까 요 아이 미니벨도 봐집니다. 화엽이 이렇게 지고 있는데 미니벨. 그리고 와, 저기 있는 러우도 요게, 네, 많이 맑아졌죠. 이 펜스만 가루가 많이 떨어졌는데 이 작업하다고, 네, 많이 이렇게 맑아지면서 색감이 나옵니다. 요 여름에 옷 자랐던 이 얼굴 지금 예쁘게 만들어진 얼굴. 자, 잎장 길이가 차이가 나죠. 여기는 지금 이제 조금 날씨가, 네, 영하권으로 떨어지게 되면 뽁뽁이를 이렇게 쭉 다 둘러 줘야 됩니다. 여기서, 네, 밑에 쪽에 스티로폼도, 네, 같이 꼽아서 냉기를 다 막아줘야 되죠. 영하 뭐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그렇게 해줄 겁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이 좀 고생했어요. 추위에 <laughs> 오돌오돌 떨었을 요 아이. 그리고 요 아이가 파가의 콩카스라는 아이는 요런 아이들에 비해서 추위에 조금 약하더라고요. 지금 쭈글쭈글합니다. 요 아이 파가의 콩카스라는 아이 예쁘죠? 귀엽고 1층에 생장등 밑에도 있는데 요렇게 요 아이들 선인장하고 조금 힘들었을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이 이 도깨비란 아이도 약간 쭈글쭈글합니다. 이게 물 고파서 그런 건지 암튼 네, 물을 이제 한번 주려고 생각해요. 분사를 해서 살균약을 먼저 주고 물고파는 아이들은 찾아서 물을 줄 건데 이게 약간 요렇게 쭈글쭈글해집니다. <laughs> 물을 너무 아꼈나? 딱히 그렇진 않은데 <laughs> 네, 물을 너무 아낀 것 같기도 해요. 색감 언제나 봐도 예쁘네요. 그리고 여기 박화장 좀 색깔 좀 보세요. 너무 예쁘다. 야, 박화장, 네, 새로운 얼굴은 조금 건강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요렇게만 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laughs> 박화장. 야, 박화장이 최고로 이제 절정미를 달리네요. 색감만. 네, <laughs> 얼굴까지는 모르겠고. 제스타 철화이죠. 요 아이도 이제 약간은 그 추위에서 좀 벗어난 듯한 그런 얼굴이 나옵니다. 요 아이들이 요렇게 깨순이 작은 입장 아이들을 너무 추위에 오돌오돌 떨 때는 자라지를 못하잖아요. 근데 약간 따뜻한 느낌이 드니까 요게 좀 자라는 느낌도 나옵니다. 볼 때. 그래서 입장이 좀 커지면 낫겠죠. 색감도 약간 들려고 하고, 네. 그리고 부용도 색감이, 이 아이도 이제 추위에 강한 아이는 아니에요. 약한 아이에 들어간 아이인데 솜털이 보송보송 있으면 추위에 네, 강할 것 같죠. 근데 그렇지 않고 추위에 엄청 약해요. 그런데 안에 실내 여기 하우스 안에 있어주니까 금방 약간 상큼하면서 진한 라인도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성장도 네, 한다고 봐야겠죠. 근데 와, 오늘은 제가 볼 때는 여기 미니벨도 예쁘고 요 아이 소공녀 분갈이 해준 지가 얼마 안 됐는데도 약간 땡그람이 나오고 있고요. 와, 박화장은 또 봐도 예쁘네. 요 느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와, 요즘에 또 그 이웃님, 네, 로사로아인가, 네, 그 아이도 상당히 많이 네, 예뻐져서 통통하던데, 네, 저희 집은 또 박화장이 대박입니다. 여기 네, 미파가 <laughs> 하우스를 해주니까 꽃을 이렇게 얼굴을 펼치고 있습니다. 야. <laughs> 그리고 요 아이들은 또 추위에도 약하지만은 또 물 고파서 요 아이들은 또 쪼글쪼글해요. 쪼글쪼글. 네, 요것도 쪼글쪼글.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드린 요 캐비어, 페비어가 하우스를 해주고 나니까 약간 붉은 톤이 나옵니다. 이 아이가 붉은 톤이 나오면서 색감 들어갈 때 정말 매력적이더라고요. 그 느낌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집에 네, 로사로아도 한번 보고, 이 아이는 골든 섀도우 이제 조금 자랄 거예요. 아마 날씨 안에 실내에 따뜻함이 있기 때문에 계속 못 자랐는데 요게 지금 이틀 밤을 하우스에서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은 바람에 들썩였다 하더라도 그래도 그 따뜻함이 있으니까 요 아이들 얼굴이 이제 막 피면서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지금 이게 하우스를 막 해주고 나서 네, 요런 느낌이 지금 얼굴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솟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가 나네요. 네, 요 아이는 아미스타, 네, 목대에 있었던 그 아미스타인데요. 색감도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좀 더 잘, 네, 자라주면은 또 시간이 지나고 나면 예뻐지겠죠. 암튼 아우, 아미스타 색감 너무너무 예쁘네요. 네, 오늘은 요렇게 전하겠습니다. 암튼 어찌됐든 간에 하우스, 네, 요거는 이제 거의 아이들한테 아늑한 느낌이 들고 좋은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유리, 예, 유리라는 아이인데, 요게 너무 예쁩니다. 분갈이 해주면 요렇게 생장점 부분이 금방 각도 지면서 땡그람이 나오는 게 요 아이는 바로 또 표가 나네요. 아유, 암튼 왜 에오니엄 속 아이들이 에오니엄 에오니엄 하는지 알 것 같아요. 굉장히 에오니엄 속 아이들이 분갈이 해주고 나서 빠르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자, 요 흑사금도 추위에 있을 때보다 얼굴이 이게 노랑노랑한 얼굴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그리고 바깥 외부에 붉은색 톤이 좀 짙어지기도 하고, 아, 이게 하우스를 네, 잘해준 것 같습니다. 추위에 오돌오돌 떠는 것도 좋은데 해주고 나니까 아이들 얼굴이 편안해 보이기는 편안해 보이네요. 네, 약간의 그 찹찹함을 만끽하다가 좀 찬바람이, 네, 최근에 한 3, 4일 전부터, 한 4일 전부터 좀 강했잖아요. 네, 그때부터 이렇게 약간 따뜻함을, 네, 해주면 냉해를 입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 관리 차원에서 조금 더 편안한 얼굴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표가 나네요. 역시 예민한, 네, 다육식물은 정말 예민하다고, 네, 또 한 번 느낍니다. 금방 이렇게 얼굴이 편안해지네요. 와, 이 소공녀는 제가 봐도 <laughs> 놀랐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옥상다육 소식 전해볼게요. 네, 여러분들도 네, 다육이 관리 잘 하시면서 네, 몸 관리도 같이 하시길 바랄게요. 네, 햇빛이 또 나오니까 따뜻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사랑합니다.